예, 여호수아 이십사 장도 어, 여호수아의 마지막 아, 설교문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이 들었고, 예, 죽음을 앞두고 아마 몇 번의 그런 모임들을 가진, 아, 갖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이스라엘의 모든 영적 그리고, 어, 그 정치적 리더들을 다 불러 모으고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말씀을 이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 그들이 세겜에 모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세겜은, 세겜은 이스라엘 역사상에서 상당히 예, 중요한 예, 땅입니다. 어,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위치한 이 도시는 이 아브라함의 때부터 상당히 중요한 예, 도시인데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예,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장소가 세겜입니다. 예, 창세기 십이 장 육 절 칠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세겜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죠. 아, 그리고 예, 하란에서 돌아온 야곱이 이, 이 디나 사건 이후에 예, 크게 각성하고 회개하죠. 그래서 그의 모든 가족들에게 이방 우상을 섬기는 어떤, 아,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다 가지고 나오게 해서 예, 세겜에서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어버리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야곱의 가족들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결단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아, 그런, 어, 개혁의 역사가 예, 세겜에서 이루어지고요. 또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에 보시면 이 아이성과의 전쟁에서 처음엔 예, 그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올라갔다가 퇴폐하지만 예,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 지혜를 통해서, 어, 아이성을 크게 예, 대파하게 됩니다. 그 후에 예, 여호수아가 이 세겜, 어, 그 그리, 에벨, 에벨산 밑에서, 어, 여호와의 율법을 낭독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에, 그들이 아이성에서 실패했던 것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들이 그 말씀을 낭독함으로, 에, 다시 한번 재헌신하는 일들이 그 에발산 밑 아마 세겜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에, 이제 여호수아가, 에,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결단을, 어, 아, 결단하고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들을 재헌신하는, 에, 자리로 여호수아는, 에, 세겜을 선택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첫 제단을 쌓았고 또 야곱이 모든 이상, 우, 우상을 섬겼던, 아, 그런 우상물들을 묻었던 자리, 그리고, 아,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에, 처음으로 실패했지만 그곳에서 율법을 양, 낭송함으로 다시 한번 헌신했던 그 자리에서 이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그런 재결단의 자리로, 에, 세겜, 세겜을 선택하고, 어, 이스라엘의 영, 지도자들을 다 불러 모은 것을, 에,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십삼 절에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서 <clears throat> 가나안 땅을 정복한 그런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구속의 역사를 하나하나 되짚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고 고백하죠. 예, 강 아, 다른 편, 예, 이것은 요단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저쪽 갈대아 지역에 있었던 유브라데 강을 얘기하며 이 갈대아 우르 우르지방에 있었던 그 아브라함의 조상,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불러, 불러내셔서 하란으로 불러내시고 이제 또 하란에서 있었던 아브라함을 또 불러내셔서 가나안 땅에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하신 것부터 시작돼서 이제 이삭을 주신 사건, 그리고 야곱을 주시고 야곱과 에서를 주셨고 또 에서는 애굽의 조상이 되게 하셨으며 야곱은 애굽으로 부르셔서 요셉의 가족들을 이제 사백여 년간 애굽 땅에서 보내게 하신 일들, 그러면서 다시 그들을 출애굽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또 가나안 땅을 주셨던 아모리 왕들, 시혼 왕과 바산 왕 옥이죠. 그들을 멸하게 하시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아이성들을 시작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압 왕을 또 물리치게 하시고 어, 또 여리고와 그 여리고로 시작해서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여리고 주민들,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가나안 족속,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과 싸우게 하셔서 예, 그들을 승리케, 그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예, 정복하게 하신 일들을 쭉 나열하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까지. 근데 여기 저희가 여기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칠 절, 육 절부터, 아, 오 절부터 계속해서 나라는, 내가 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사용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문상으로는 이 내가라는 단어가 열여섯 번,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열여섯 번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절부터 십삼 절 하면 사실 열한 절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 절에 한 번 이상씩 사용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구속의 역사의 시작자, 그리고 이것을 인도하시고 또 완성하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혜가 있고 강성하여서 애굽 땅을 스스로 탈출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이스라엘이 지혜가 많아서 광야의 그런 험악한 기후나 지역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고요.
에, 그들이 활과 칼이, 그들의 전략과 전술이, 군대가 왕성하여서 예, 요단강을 건너서 그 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연약한 가운데 부르셨고, 예, 사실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요, 그 아브라함의 가족의 선조들이 하나님을 섬겼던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아무런, 예, 보잘것없는, 예, 그런 가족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정하여 부르셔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예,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어, 은혜로 부르셨으며 또 은혜로 이스라엘 자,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 은혜로 가나안 땅을 주셨음을, 예, 선포하고 있는 것을, 예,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을 이루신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여호수아가 이렇게 역사를 통해서, 어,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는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났기 때문에, 우리 안에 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 창세전에 우리를 아셨고 부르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전적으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아브라함을 불렀고, 내가 출애굽시켰고, 내가 홍해를 갈랐으며, 내가 요단강을 갈랐고, 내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었고, 내가 야곱을 세웠고, 또 요셉을 통해서, 에, 그, 어, 그들을 애굽 땅으로 불렀으며, 또 이제 모세를 일으켜 세우셔서, 에, 출애굽시키셨고, 광야의 사십 년의 기간 동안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그들을 전쟁 속에서 승리케 하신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어, 하나님의 그런 직접적인 그리고 간접적인 그리고, 어, 기적적인 역사가 이스라엘의 그런 출애굽의 사건 속에서 끊이지 않았음을 우리는, 예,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 그것들을 너희에게 주었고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나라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셔서 우리로 모든 것을 가진 자의 삶을 넉넉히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우리가 누릴 수 있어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의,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영하 십 도더라고요. 아무리 추워도, 아무리 우리가 분주하고 아무리 우울해지고 좌절감이 오고 아, 정말 솟아날 구멍이 안 보이는 어둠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오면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을 가르셨으며 아무리 굳센 군대여도 바산한 옥이든 아모리의 시혼 왕이든 가나안 땅의 어떤 왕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왕벌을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시고 하나님께서 해를 멈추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과 어떤 철병거가 앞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군대 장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것들을 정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승전가를 주시며 우리의 입술에 감사와 찬양의 노래로 끊이지 않게 하시는 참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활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수고하지 아니한 땅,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오늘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냥 누워서 입만 벌리고 있으면 감이 알아서 떨어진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함께 하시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 예비하신 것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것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예, 믿음은 그래서 단지 고개 끄덕이고 가만히 누워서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예, 믿음의 짝은 뭐예요? 믿음의 짝은 순종입니다. 예, 이 순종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예, 순종은 우리에게 열정이 필요하고요, 열심이 필요하고요, 그 무엇보다도 순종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예. 오늘 하루 순종했어요. 또 내일 순종했습니다. 일주일을 순종해 나가요. 한 달을 순종해 나가요. 일 년 혹은 십 년, 이십 년을 순종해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칠십오 세에 나와서 백 세에 이삭을 낳았고요. 이삭을 낳은 이후로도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주십니다. 사백여 년이 넘는 시간들이 지나가죠. 그 후에도 다윗 때나 와서야, 솔로몬 때나 와서야 하나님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게 됩니다.
예, 또 다른 한 사백 년, 오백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천 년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예, 이 믿음에는요, 순종, 또 순종에는 인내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울부짖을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 속에서 살아 움직이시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인내함으로 끝까지 간절히 구하시고 구하고 구하시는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예, 그렇게 선포한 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고 왕이지 않으시냐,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는 예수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 아니시냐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이 온전함, 이 온전하다는 뜻은요, 또 다른 뜻이 순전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타밈이라는 단어인데요, 온전하고 순전하게, 순수하게, 그리고 진실함으로, 이 에메트라는 단어는 견고하다는 뜻을 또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하고 진실함은 순수하고 견고하게라고도 번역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유혹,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거기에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다른 어떤 세상의 철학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경험을 거기에 얹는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요. 그리고 견고하고 확실하게, 진실되게, 변함없이 끝까지 그 말씀만 붙잡자. 여호와만을 온전하고 진실하게, 순수하고 견고하게 주님만을 섬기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라고 명령합니다. 예, 여호와만 섬기시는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세상도 의지하고 물질도 의지하고 여러분의 지혜와 총명과 경험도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내가 아무리 건강하고 내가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예, 내가 아무리 봐도 이것이 맞아도 우리가 그거 다 내려놓으시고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여호와만 찾으십시오. 여호와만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로, 구원의 역사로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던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요, 아주 단호하게 결정하라고 얘기합니다. 어정쩡하게 쓰지 말고 양다리 걸치지 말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지 말고, 꼭 새해가 되면 토정 비결 뭐 이런 거 보더라고요. 점 보러 다니고 운세 보시고, 예. 그거 하등 쓸모 없습니다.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예. 말씀만 붙잡으시면 됩니다. 인내하심으로, 순종하심으로, 그것만, 주님만, 부활하신 예수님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신약과 구약의 말씀만 붙잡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하고 의지하고 간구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예, 구원하실 겁니다. 시작하신 이가 이것을 이루실 줄 믿으십시오. 예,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오늘 선택하십시오. 어정쩡하게 쓰지 마세요. 혹시 내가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예배하겠다고 얘기하는데 내가 아직도 붙잡고 있고, 아니면 나는 손을 털려고 하는데 나를 내버려 두지 않는 나의 옛 습관과 그런 나의 경험과 그런 세상의 것들이 있다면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선포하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예, 나는, 나는, 나의 가족은, 내 인생은 오직 주님만 섬기겠다라고 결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십육 절에 백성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습니다. 예, 결단코입니다. 우리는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백성들이 이렇게 결단한 이유는, 아, 여호수아 당신이 얼마나 수고했는지 우리가 아니까. 예, 주님 품에 안기고 이제 어, 그 수고가 있는데, 아유, 당신이 수고한 것만 봐도, 예, 우리가 어떻게 다른 신을 섬기겠어. 예, 내가 우리가 당신만, 당신만 봐도 그냥 우리가 주님만 섬기게, 이거 아니에요. 어, 당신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당신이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다니까, 그거 아니에요. 여호수아만이 출애굽을 경험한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만이 요단강을 건넌 것이 아니에요. 이런 어떤 고백을 합니까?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이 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셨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셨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과 이 땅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우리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나도 그 주님 경험했습니다. 나도 그 요단강 건넜고, 나도 그 전쟁에 참여했었고, 나도 그 해가 머무는 자리에, 우박이 떨어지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왕벌을 내리셨던 그 자리에 나도 있었습니다. 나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남의 고백이 아니라 오늘 살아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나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나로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로 씻으시고 부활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서시는 여러분 되시고, 오늘 결단하셔서 여호와만 섬기실 때 우리의 주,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오늘 우리의 힘이 되시고 지혜와 총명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오늘 이 아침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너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 어떤 목사님의 하나님, 단지 다른 사람의 간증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도 간증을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사건이 이천 년 전 있었던 어떤 한 사건이 아니라 내가 주님과 함께 매달렸으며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고 주님과 함께 부활에 동참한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셨고 나의 하나님이 되셨고 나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삼으셨던 그 복음의 사건, 내가 함께했던 사건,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의 고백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제도 그제도 오늘도 또한 내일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 붙잡고 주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은 치유하시고 우리의 병은 치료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의 어떤 궤계도 아버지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의 자리에 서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의 자리, 간증의 자리에 서겠습니다. 성령님, 이 새벽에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기도 속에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순종, 믿음의 인내로 우리를 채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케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